자, 이 곡선 위의 점 1,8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2다라고 했습니다. 이 곡선을 fx라고 세팅을 한번 해보고 시작을 해볼게. 그럼 f1, 즉 1-a 곱하기 1-b 곱하기 1-c의 값이 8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, 접선의 기울기가 2라는 뜻은 f'1의 값이 2다라는 것의 의미하고 같으니까 도함수를 구해보면 f'x는 이거 곱미분 하셔야 되겠지. x-b의 x-c 더하기 x-a의 x-c 더하기 x-a의 x-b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, 1-b 1-c 더하기 1-a 1-c 더하기 1-a 1-b의 값이 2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 이까지 하면 이제 대부분 할 수 있는데요. 이 구하라고 하는 친구를 통분을 시키면 분모는 1-a, 1-b, 1-c가 될 것이고, 두 개씩 엇갈려서 곱해 주어야 되기 때문에 분자는 이 친구의 형태가 그대로 오는 꼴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. 자, 그러면 분모는 우리가 아까 구했던 f1이 8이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 이 구하라고 하는 결과는 8분의 2라고 볼 수 있어서 약분시켜서 4분의 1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. 자, 센에도 이런 비슷한 게 있을 거고 교과서에도 이렇게 비슷한 게 문제가 있을 거야. 한번 다시 풀어 보셔야 합니다.